엑스 식스 엠이고요. 이십육 년식 모델이고 원래 이억이 안 되는데 지금 이억이 넘어갔습니다. 어쨌든 뭐 할인도 되니까 있을 때 좀 구매하시는 게 낫고, 이건 이제 새롭게 추가된 아일오브맨 그린이에요. 탄자나이트 블루도 있고 뭐 흰색도 있는데 재고가 뭐 한 대씩밖에 없다 보니까 있을 때 좀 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워낙 좀 귀한 차이기도 하고 한동안 안 들어왔었거든요. 엑스 식스 엠 같은 경우에는. 아일오브맨 그린의 레드 시트입니다. 레드 시트고 보시면 실내도 이렇게 카본 trim으로 들어가 있고요. roof도 이렇게 알칸타라로 마감이 돼 있어서 스포티함이 많이 부각이 됐습니다. 엑스 식스 엠이 얼마나 좋냐면 우루스보다도 훨씬 더 빠르죠. 그래서 굉장히 좀 퍼포먼스가 굉장히 또 좋고 금액 대비 우루스보다 금액도 저렴하고 뭐 반값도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좋고요. 우루스보다 성능도 좋은 이 엑스 식스 엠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습니다. 시트도 굉장히 또 이쁘죠. 레드 시트라서 뭐 가변 배기 on off에다가 뭐 M 모드 옵션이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고요. soft closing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 팔 기통이지만 연비도 칠 킬로미터 나오고요. 이 열이 또 뭐 열선 시트라든가 rear sunshade 온도 조절 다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도 좋고요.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기 때문에 좋습니다. 카이엔 쿠페도 그래서 인기가 많고 그 지엘이 쿠페도 그래서 좀 인기가 많죠. 굉장히 또 좋은 모델이니까 연락 주시면 내드릴게요. 아일오브맨 그린 하나 있고 뭐 탄자나이트 블루 하나 있고 흰색 하나 있고요.